서울시가 압구정 아파트 단지의 재건축 특혜 논란과 관련해 사실과 다르다고 반박했습니다. 최근 시는 강남구 압구정 한강변 아파트에 오십 층 이상 초고층 재건축을 허용하면서 공공기여 의무 비율을 십 퍼센트로 낮춘다는 내용의 신속통합기획안을 제시했습니다. 이를 두고 오세훈 시장의 그레이트 한강 구상을 실현하기 위해 일부 한강변 고가 아파트에 과도한 특혜를 주는 게 아니냐는 반발이 다른 재건축 단지에서 나왔습니다. 이에 조남준 서울시 도시계획국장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부동산 안정화를 위한 재건축 정상화 방침에 따라 한강변 아파트 재건축 단지가 의무적으로 부담해야 하는 공공기여 비율을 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일괄 완화했다며 특정 아파트에 특혜를 줬다는 것은 사실과 다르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의무 부담률은 십 퍼센트로 하향했지만 기존과 동일한 용적률에 도달하려면 공공임대주택 등 추가적인 공공기여가 필요하기 때문에 실제 공공기여 비율은 다른 재건축 단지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설명했습니다.